역대하 22장 1절에서 12절까지입니다.
여호람의 뒤를 이어 막내 아들 아하시야가 왕위에 올랐다. 이는 외세의 침략으로 여호람의 다른 아들들이 모두 살해되고 말았기 때문이다.
아하시야가 왕이 되었을 때에는 22살이었는데 즉위하여 겨우 1년을 통치하고 죽고 말았다. 그의 어머니 아달랴는 악한 북이스라엘 왕 아합의 딸이었다. 아하시야는 어머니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아합이 걸었던 배교의 길을 걷다가 망한 대표적 케이스이다. 그는 할아버지 여호사밧의 실수를 답습했다. 그는 하나님께 한 번도 물어보지도 않고 외삼촌인 북이스라엘 왕 요람과 동맹을 맺고 길르앗 라못 전쟁에 참여했다. 거기서 요람이 부상을 당하여 급히 철군할 수밖에 없었다. 이후 아하시야는 병세가 좋지 않은 요람을 문병하기 위해 이스르엘로 방문을 했다. 거기서 그는 예후의 쿠데타 세력에 의하여 비참하게 살해되고 만다. 그가 단 1년밖에 나라를 다스리지 못한 것이 바로 이런 연유에서이다. 아달랴는 아들 아하시야가 죽자 자신이 정권을 잡기 위해 다윗 왕족의 씨를 모조리 쳐 죽였다. 아합 가문의 잔인성을 그대로 드러낸 것이다. 이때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내이자 아하시야의 누이였던 여호사브앗이 어린 조카 요아스를 숨겨서 구사일생으로 화를 면하게 했다. 그렇게 6년 동안 성전에서 은밀히 보호를 받으며 살았고 그동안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다. 인간의 악함이 아무리 깊고 절망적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언약의 신실함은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여기서 발견한다. 본문은 인간의 죄와 패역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를 보여준다. 왕조는 무너지고 가정도 허물어졌으며 신앙의 계보마저 완전히 끊어질 위기였다. 하나님의 백성이라 불리던 유다는 이제 그 이름조차 무색할 만큼 어둠 속으로 빠져들었다. 자칫했으면 아달랴에 의하여 다윗 가문은 완전히 멸절되고 말았을 것이다. 그러나 바로 그때 아무도 보지 못하는 곳에서 하나님은 한 불씨를 지키셨다. 악한 여왕 아달랴의 칼날 아래에서도 하나님은 다윗의 씨 요아스를 감추어 보호하신 것이다. 이것이 바로 언약의 신실하심, 은혜의 끈질김, 하나님의 주권적인 손길이다. 사람은 약속을 쉬이 깨어버리고 권력을 위해 신앙을 팔아먹기도 한다. 하지만 하나님은 당신이 하신 약속을 그 어느 하나라도 결코 버리지 않으신다. 그분의 구원 계획은 인간의 실패를 넘어서도 일하신다. 어두운 절망의 무대 한가운데서 오직 하나님의 불꽃만이 꺼지지 않고 타오른다.
진실로 아멘이고 아멘이다. 내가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간에 나를 향한 주님의 언약은 신실하시니 말이다. 내 인생의 가장 어두운 시간에도 하나님이 여전히 일하고 계시니 말이다. 사람의 눈에는 끝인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께는 그것이 새로운 시작이니 말이다. 그러므로 나도 오늘 내 삶의 절망 속에서 그 불꽃을 붙잡기를 원한다. 그 빛이 나를 이끌어 다시 믿음으로 일어서게 하실 것이라 믿는다. 오 주님, 사람의 악함과 패역함이 끝을 향해 치닫는 이 역사 속에서도 당신의 언약은 결코 무너지지 않음을 믿습니다. 아달랴의 피비린내를 나는 권력의 숙청 속에서도 주님은 다윗의 씨를 숨기시고 당신의 구속의 역사를 이어가셨음을 봅니다. 주님, 저 또한 연약하고 때로는 어리석게 선택하며 주님의 뜻보다 제 유익을 앞세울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향한 주님의 약속과 사랑이 끊어지지 않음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의 실패 속에서도 역사하시는 주님의 신실하심을 더욱 신뢰하게 하시고 세상이 아무리 어두워도 말씀의 불씨가 제 안에서 꺼지지 않게 붙들어 주옵소서. 다윗에게 하신 언약처럼 저와 제 가정 그리고 이 시대 가운데에도 주의 구원의 역사를 이어가시옵소서. 오늘 아침 이 찬양 가사를 만들어 주님께 올려드린다. 신실하신 주. 사람의 손은 죄로 물들고 권력은 피로 물결쳐도 주님의 언약은 꺼지지 않고 그 씨는 어둠 속에서도 자라나네. 세상이 버리고 인간은 잊어도 주님은 약속을 잊지 않으시네. 숨겨진 한 생명 요아스처럼 주의 손에 품으신 구속의 역사. 신실하신 주, 변함없는 사랑. 나의 실패 속에도 일하시네. 언약의 하나님, 나를 붙드사 주의 뜻 이 땅에 이루소서. 악이 성해도 주의 빛은 사라지지 않고 절망 속에서도 구원의 길은 이어지네. 다윗의 등불이 꺼지지 않듯 내 삶의 믿음도 주께로 타오르리. 주님, 나의 불신과 연약함을 넘어 당신의 신실하심을 바라봅니다. 그 사랑의 언약이 내 안에 살아 오늘도 나를 새롭게 하소서.